동서를 아울러 사기를 치는 좌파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의 한국 사회에 있어서 좌파의 거대한 장악은 좌파만이 아니라 우파 정당을 장악한 김영삼계의 전적인 도움 때문이다. 이는 정치인 수준을 넘어서서 조갑제 기자 주축의 우파 노인들이 이끄는 우파 시민사회 수준에서 그러하다. 민족적인 것이 세계적이란 슬로건에 해당적 실체가 처음부터 없었다는 팩트는 황우석 줄기세포의 원천적 부재를 인정하지 못하는 대중과 비슷할 수 있다. 안땡땡스러운 우파 70대 노인들이 어떻게 말하든지 90년대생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현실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 90년대생들을 짓밟는 90년대의 싹이 튼 사기술은 두 종류다. 첫 번째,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며 좌파는 손잡아주고 우파는 막는다. 두 번째, 다양한 경우의 수를 모두 들어준다고 하고 좌파는 손잡아주고 우파는 막는다. 여기서 두 번째가 문제다. 한반도과 중공사회 모두에서 일어난 현상인데 원시 유교를 추구하던 양반 마피아의 일군에서 중용의 확장에서 타종교까지 미치며 이를 대학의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의 논리에서 읽는 흐름이다. 다양하게 확산한다고 해도 결국은 해당 귀족의 자기 연구와 연줄의 문제일 뿐이다. 김대중의 DJ 피연대가 결국 DJ로 끝났듯이 대승 불교식의 아우름은 결국은 상대를 호구화하여 이용하는 것에 끝난다. 1990년대의 모든 뿌리는 바로 세계교회협의회의 이런 일에 대한 보증으로 연결된다. 세계교회협의회의 보증은 1950년대의 해방신학의 아시아 차원에서 하나님을 토착신으로 갈아버리는 국제예수사기단의 활약으로 나타난다. 이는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동구권 확장을 위해서 해당 공간의 성 경대로 믿을 수 있는 신앙의 자유가 핍박되는 내분을 부추기는 행위인 것이다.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여 황우석 비유로 하면 네이처지가 단순한 지면 제공에 그치지 않고 황우석에게 포토샵으로 포토샵을 위장하여 만들라는 주문을 내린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 조상신 안에는 조상신이 있다. 최재호가 조상신 안에 예수가 있다고 보고 함석헌이 조상신 안에 예수가 있다고 본 것은 철저한 허구다. 이런 식으로 보면 북한 김일성 삼부자 사회에 가짜 기독교의 길이 열린다. 조상신을 논하는 전제 조건에서 독재 전체주의로서 존재하는 신분 노예제 공간의 삶의 길이 열린다. 종교 상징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개인의 무의식에 침투하여 어떠한 인간 사회를 조작하는 힘까지 수렴한다. 이 대전제가 허물어지는 현상을 황우석 포토샵 줄기세포의 팩트를 받아들이기 거부한 군중처럼 안땡땡스러운 우파 노인들은 인정하지 않는다. 그 문제는 고스란히 젊은이들의 고통으로 전가된다. 사실 대부분의 국민은 서양 사상과 중국 사상 중에 하나도 제대로 모른다. 양쪽을 다 안다는 것은 굉장한 전문가처럼 논할 수 있다.
그러나 좌파는 그것을 구현하는 자가 노땅화되고 젊은 세대에 전할 수 없으니 논문을 통해서 자신들의 노하우를 전했다. 본인은 그런 논문을 본 것이다. 동서를 아우른다는 개념에는 결국은 모든 것이 중국인들의 변법 자강운동기의 정체성으로 간다. 동서를 아우른다는 말에 중화사상과 연결이 된다. 굳이 따지면 중국과 분리되면서 중화라고 주장했던 조선중화주의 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중화란 말 자체에 중국인 정체성이 끼었기에 중국과 분리를 부정하는 시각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한국의 기득권 세력은 나라가 망해도 신경을 안 쓴다. 한국의 종북 좌파 세력은 월북자 가정으로 북한 공산당 요직을 차지한 자신들의 혈육과 연합 정치가 되면 국민 기본권을 신경 안 쓴다. 이런 뻔한 문제를 국제사회를 기준으로는 사양 개념 덧씌워서 사기를 치며 다닌다. 10.3 개천절 집회 추진 세력은 개천절이 대종교의 제삿날이라고 볼 때 신종교 주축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우파로 투쟁성 높음을 보여준다고 하지만 궁극적 엑스맨 아니냐는 주장이 나온다. 신종교인들의 동서를 아우른다는 주장 자체가 국내적으로는 중국식 봉건 전제주의로 가면서 국제사회와 일반 국민을 기망하는 포장정 치 아니냐는 시각과 우파 안의 신종교인들이 그것을 반대하는 듯 서포트하는 거 아니냐는 시각이 커지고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